Un che intese la parola tosca, 토스카의 parola, 토스카의 억양을 이해하는, 말투를 이해한 한 명이, 우리가 이제 베르길리아스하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단테가. 그러니까 우리가 하는 토스카의 말을 이해하는 또 한 명이 우리를 딱 본 거예요. 우리 뒤에서 소리를 쳤다. 발을 멈춰라. Tenete i piedi. 발을 멈춰라. 발을 hold your feet 이런 뜻이에요. 발을 멈춰라. 검은 하늘을 이렇듯 서두르는 자여. 아마도 내가 당신들이 물을 걸 대답할 수 있을 것 같다. 이 말에 나의 인도자가 나를 뒤를 돌아보기만 기다려라. 그리고 그의 발걸음을 맞춰 계속 걸어라. 같이 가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멈추고 뒤에서 불렀으니까. 그리고 나에게 있고자 하는 마음이 급한 모습을 보이는 두 명을 뒤에서 본 거예요. 이게 무거운 옷을 입고 나한테 이렇게 막 오는 거죠. 그러나 그들의 짐과 좁은 길이 그들을 더디 움직이게 했다. 왜냐하면 그 납과 좁은 길 때문에 나한테 오는 것이 더디었다 이거예요. 그들이 올라왔을 때 그들은 나를 곁눈질로 한참 보았다. 이렇게 봤어요. 내가 아는 사람인가? 그들이 서로 마주보고 다음과 같이 말할 때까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그랬더니 이 두 사람이 하는 말이 88행입니다. 그의 목이 움직이는 걸 보니, 그렇죠? 살아있는 것 같다. 만일 그가 죽었으면 무슨 혜택으로 그들이 무거운 외투 없이 이곳에 올 수가 있느냐. 여기 있으면 무거운 외투하고 가는데, 이게 외투라는 것이 망토라는 게 있잖아요. 이게 외투, 이게 manto거든요. M-A-N-토. 이게 mantle이란 말이 있어요. Mantle. Mantle이라는 것이 권위를 상징하는 그 사람의 의상이에요. I pass on my mantle to you. 그럼 내 권한을 너한테 준다는 뜻이거든. 이게 옷이에요, 옷. 옷인데 옷 자체가 사람들의 눈에 보이기에는 근사하지만 나를 부식시키는, 납으로 온몸을 썩게 만드는 거라는 게 위선이에요.
그랬더니 이 두 사람이 우리의 말, parola tosca, 토스카 말을 이해한 이 사람들이 91행에 우리한테 말을 겁니다. 그때 그들이 나한테 말했다. 오 tosco, 오 토스카나 사람이여. 슬픈 위선자들이 모여있는, 그래서 보세요. Collegio degli ipocriti tristi, 슬픈 criti, ipocriti, 위선자들이 collegio, college, 모여있는 곳에 sei venuto, 도착한 오 당신 토스카나 사람이여. 당신이 누구인지 창피해하지 말고 non avere in dispregio, 우리한테 dire 말해보시오. 이랬어. 여기 온 거를 당신도 혹시 위선 때문에 온 것이 아닙니까? 창피하지 말고 우리한테 말하셔. 분명히 당신 토스카나 사람이니까 좀 말하셔. 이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94행에 io a loro, 내가 그들한테 말했다. 그 사랑스런 아르노강이 흐르는 곳, 그 거대한 도시에서 내가 태어났고 자랐습니다. 이게 이제 피렌체거든. 거기 아르노강이 쫙 흐르잖아요. 나는 내가 지녔던, 항상 지녔던 그 몸뚱이와 함께 있다. 이거 뭐냐면 나는 지상에서 피렌체에서 아르노 강가에 있던 몸뚱이하고 똑같은 거다. 나는 죽은 사람이 아니다. 특별한 연유로 이 지하세계에 왔다. 이런 걸 말하였어요. 그러나 너희들이 누구든 간에 나는 너희들 뺨에서 슬픔이 자아낸 눈물을 본다. 저 눈물을 봐요. 그렇게 빛이 나는 눈물을 품은 너희들의 슬픔은 무엇이냐? 너희들이 무엇 때문에 이곳에 있느냐라고 이제 물어본 거예요. 그들 중 한 명이 나한테 말하기를, 보세요. Le cappe rance, 우리의 금빛 겉옷은 son di, son di is of, 뭐뭐로 만들어졌습니다. Piombo sì grosse, 나 piombo, 이 piombo가 납으로 만들어졌고 sì grosse, 너무 무거워서, 그렇죠?
Che i pesi fan così cigolar le loro bilance. 너무 무거워서 우리가 그 아래서 비늘 조각처럼 산산조각 내서 지금 죽을 지경이다. 납이 이렇게 좀 날카로운가 보지. 우리 몸을 막 눌러서 우리 몸이 전부 찢겨서 비늘처럼 죽을 지경이다. 그랬어. 103회 여기 있는 사람들이 자신들을 말하는 용어가 frati godenti예요. 우리는 놀아먹던 쾌락을 즐기던 frati. 이게 frati는 brothers란 뜻이고 수도자들을 그렇게 했어요. 우리는 쾌락을 즐기던 수도자들이다. Fumo, we were. 그렇죠? 우리는 pleasure seeking, 뭐 수도자들이다. 내 이름은 까탈라노고 그의 이름은 로데링고다. 나의 도시는 우리를 두루 쌍으로 만들었다. 이거에 이제 연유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까탈라노하고 로데링고를 볼로냐 출신인데 지금 피렌체가 지금 정치적으로 갈라져서 이것들을 전부 정치적으로 중재할 수사들을 불러왔는데 이 볼로냐 사람 불러온 거예요. 누가? 교황이. 그래서 그 사람의 직책이 특별한 직책이 있는데 그게 포데스타라는 직책을 줬어요. 이게 행정관이에요. 최고 행정관. 포데스타는 중세 이탈리아 행정관으로 타 지역 출신으로 교황의 충성을 맹세하고 공정하게 행정을 담당하는 관직으로 온 거예요. 이들은 1266년에 피렌체의 포데스타로 임명되었고, 그러나 중립을 취하지 못하고 교황 클레멘테 4세 편에 서서 피렌체 기벨당이 추방되었는데, 이 기벨당에 추방된 사람 중에 하나가 단테였어요. 이제 그게 이제 우리를 둘 쌍으로 만들었다는 게 이제 포데스타로 우리 두 명을 피렌체로 데리고 왔다 이런 뜻이에요. 그곳에서 보통 우리 안의 평화를 유지하기에 한 명을 선택했는데 우리는 여전히 가르딩고 주변에서 그것을 본다. 이제 가르딩고라는 것이 이제 피렌체의 한 부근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여러 가지 그 분쟁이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보고 있다.
오케이. 그래서 그러니까 항상 이 단테 신곡의 이 전략을 보세요. 하나는 베르길리우스는 고전을 상징하는 거고, 단테는 그 당시 피렌체 정치를 상징하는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도 항상 그렇게 들어. 하나는 고전에서 갖고 오든지 하나는 현실에서 갖고 오고, 또 하나의 이 위선의 그 내용을 하나는 현재 자기가 알고 있던 피렌체에서 갖고 왔으니까 하나는 고전에서 갖고 오는데 그 위선을 이번에는 성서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더 깊게 들어가서. 그래서 위선을 성서에서 나오는 것들을 109행서부터 148행에 등장시킨다 이거예요. 이것이 소위 말하는 단테의 신곡이 가지는 intertextuality, 통 텍스트, 통 이런 intertextuality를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이 책들이 갖고 내통하는 그 전략이에요. 그래서 항상 클래식과 contemporary한 텍스트를 이용해서 하나로 엮는 하이브리드 텍스트를 사용했다 그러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항상 두 가지를 사용한다. 고전 텍스트하고 고전엔 클래식, 그리스 로마 텍스트나 성서 텍스트. 또 하나는 당시 있었던 이솝 우화나 아니면 피렌체 정치 상황을 엮어서 텍스트를 만든다. 그래서 이 109행부터 148행은 이제 고전 텍스트에서 성서에서 가장 유명한 위선자들을 등장시키는 거예요.